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제 keeping장인데 제가 keeping장에서 요 사랑과영혼 분갈이를 합니다. 요 사랑과 영혼은 꽃나래다육에서 판매를 했었는데 제가 요 사랑과 영혼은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이 사랑과 영혼이 핑크마디바, 그 다음에 또 어, 레드드래곤인가? 핑 레드드래곤? 그 다육하고 또 있어요. 닮은 애가 많이 닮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닮은 다육이가 한두 개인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 저도 스테이크 자르듯이 빵 자르듯이 중간에 이렇게 잘랐습니다. 왜 이렇게 했냐면 어차피 뿌리 정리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왕이면 흙을 조금만 털면 되는데 뿌리 다 남겨, 뿌리 힘들게 다 털어갖고 뭐하러 그렇게 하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으악, 마른 잎은 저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gasps> 저기 네 개 있다. 조심해야 되겠다. 아, 요즘에 진짜 조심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는 제가 생각하기에 분갈이의 어떤 그런 텀은요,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새끼를 막 내고 있는데 사실 분갈이를 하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는 새끼가 없는 다육들은 분갈이 하기가 조금 마음이 편안하고, 근데 봄은 분갈이도 해야 되는데 다육이가 새끼도 내, 내고 이제 그런 계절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렇다면 분갈이 텀을 조금 더 당겨야 되나? 뭐 이런 생각? 하다 보니까 분갈이는 해야 되는데 이렇게 다육이가 새끼를 내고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한동안은 수분이 안 들어가는데 제가 새끼를 키울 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리고 와, 이 녀석이 많이 찌그러져 있었네요. 어떡해. 나 이 화분 직사각 화분에다가 해주려고 했는데 작은 거 아니야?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원래는 좀 못난 잎이어도 안 떼어주고 끝까지 하엽으로 갈 때까지 제가 지켜보는 타입이었어요. 사실 근데 그거는 지금 생각해보면은 약간 좀 제가 뭘 잘 몰라서 어떤 게 더 중요한지 선호를 몰라서 그랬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요즘에는 해요. 사실 목대가 가늘어, 진짜 목대에 상처가 나면 다육이가 죽을 수도 있어요. 목대가 꺾여서. 제가 이제 다육이들 여러분들 이제 목대에 붙어있는 이제 웃자란 잎들, 간격이 너무 띄는 잎들, 방해되는 잎들을 떼보면 그 뗄 때 잘못되면 상처가 남으면 그 줄기가 꺾여요. 제가 그 꽃대, 꽃대에서 진짜 잎이 멀티컬 립스틱 같은 어떤 그런 특정한 다육들은 꽃대에 붙은 잎이 진짜 크거든요. 그런 거를 이제 띄어갖고 번식을 한다고 띄어서 꽃대에 있는 이파리를 다 띄었어요. 그랬더니 그 이파리가 말라갖고 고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꺾였어요. 그 띈 그 상처 때문에. 그래서 예, 아, 제가 <laughs> 그렇구나. 그래, 알고는 있었는데 진짜 경험을 하니까 아, 이런 위험, 위험 부담이 있으면서 내가 그거를 띄는 거구나 라고 알고는 하셔야 돼요. 진짜 가끔가다 상처를 남겨갖고 그 상처, 상처가 빼짝 마르면서 완전히 다육이 목대를 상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가끔가다 있거든요. 이 정도까지 했는데 이 애기가 얼굴이 지금 찌그러졌어요. <laughs> 얼굴이 찌그러져갖고 요 화분은 제가 요 맥반석 화분에다가 이렇게 나란히 심어주려고 했는데 괜찮네. 좀 작은가 싶어갖고 아, 이거, 이거 좀 잘못, 잘못 선택을 하는 건가? 조금 더 크면 좋죠. 근데 너무 크데, 큰 데는 조금 하기 싫고 딱이네. 딱이네, 딱이야. 여기다가 배수층으로 마사, 마사를 좀 <laughs> 편안하게. 왜 이렇게 마사를 잘 쓰냐면 얘가 이제 제 베란다로 올 가능성이 거의 희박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위에서 배양토 위에서 약간 굵은 입자가 굵은 돌들을 위에다 조금 깔고요. 진짜 안 보이죠, 상토가. 요 애기가 애기를 키우고 있으니까 애기가 있는 쪽을 일단은 앞으로 해서 조금 뒤로 밀어갖고 이쪽으로 애기가 나올, 나오면 자리 공간이 조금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잘 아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또 먼지. 이 먼지가 제 얼굴 쪽으로 오는 게 아니어서 그나마 조금 괜찮네요. 뒤쪽으로 살짝 밀어서 애기 얼굴이 앞쪽으로 오면 조금 공간을 좀 주고, 처음부터 너무 드러내주면 또 화상을 입는다고 하니까 이렇게 화분 위로 쑥 올라온 것 같지? 기분에? 엄청 화분 위로 엄청 올라온 것 같아요.
약간 수형이 좀 웃기네. 원형 화분에다 심었어야 되나? 나중에 아기가 나와서 세 개가 됐으면, 세 개가 되면 그러면 원형 화분이 더 예뻤겠죠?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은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 요 녀석은 진짜 마디바랑 많이 닮았어요. 분갈이 끝내고, 이, 근데 이름은 사랑과 영혼이에요. 사랑과, 한참 제가 오랫동안 얘를 보고 있, 봤거든요. 그러면서 진짜 여러 다육이, 하긴 그런 다육이가 뭐 한두 개는 아니죠. 진짜 자매 다육이들이 많이 있으니까. 음, 제가 라일락 키우기 영상에서 검색을 한 자료를 보니까 이 라일락이 뉴애니 진주 조직배양 그 <laughs> 자매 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사랑과 영혼. 좀 더 들어가라. 자, 이렇게 제가 그 판매하는 그 이 택 있는 거를 뽑아갖고 하고 가격하고 이게 같이 있어갖고 이렇게 칙칙이. 음, 예쁘다. 아, 시원해. 속 시원해. 먼지 다 털어주고 세수시켜주니까. 아, 또 물 못 먹은 지 오래됐지. 아닌가? 어. 꽃나래다육 사장님이 그렇게, 응? 오랫동안 굶기지는 않으셨으려나? <laughs> 자, 요 사랑과 영혼 분갈이 마쳤습니다. 사랑과 영혼, 그 다음에 마디바. 어, 다르네. 프릴이 있고 없고, 음, 완전 다르네. 그러면 다른 아가들 또 보러 갈까요? 얘랑 좀 맨날 보면서 닮았는데 닮았는데 했던 녀석. 뷰티릴리? 뷰티릴리는 어떤가요? 뷰티릴리는 요런 느낌. 바로 옆에 마디바가 있네요.
음, 약간 보니까 조금 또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또 있었는데 비슷한 녀석이. 음, 레드 드래곤. 레드 드래곤이 조금 닮았던 것 같아요. 핑크 드래곤은 모양이 조금 많이 다르고 레드 드래곤 하는 다육은 진짜 많이 닮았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레드 드래곤이 아기가 있는 상태에서 물렀었거든요. 근데 실패했어요. 그 레드 드래곤. 자, 이번 시간 제가 요 사랑과 영혼 분갈이 마쳤고요. 요렇게 맥반석 화분에 긴 직사각 화분에 심어놨습니다. 밑에 아기가 하나 올라오고 있어서 아기가 좀 크고 또 화분에 활착하고 변화 있으면 여러분과 함께 또 소식 공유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